안녕하십니까. 탄전문화연구소 소장 정연수입니다. 탄광촌의 삶이라는 주제로 3차 시에 걸쳐서 여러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1차 시에는 산업전사 광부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탄광촌에서는 어린이들까지 잘 아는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노보리와 동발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탄광촌을 벗어나면 노보리가 무엇인지 동발이 무엇인지는 교사들조차도 모르는 단어이죠. 노보리라고 하면 이렇게 사갱으로 되어 있는 올라가는 갱도를 이야기합니다. 일본어에서 온 것이고요. 우리나라의 탄광은 일제강점기에 개발되었기 때문에 일본 용어를 많이 쓰고 있어서 그 노보리란 이름으로 쓰입니다. 굳이 우리말로 바꾸자면 사갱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는 사갱도. 그리고 동발이라는 것은 순 우리말인데요. 동바리의 준말로 탄광 갱도가 무너지지 않도록 이렇게 지주목을 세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탄광 현장은 대체적으로 경사진 곳을 엎드려서 올라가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노보리라고 하면 광부들의 가장 힘든 작업 노동 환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광부들이 석탄을 캐기 위해서는 동발을 등에 메고 그 좁은 갱도를 엎드려서 올라가면서 동발을 세우고 탄을 캐고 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노보리를 올라갈 때 서서 올라갈 만큼 높지 않기 때문에 엎드려서 가는데요. 심할 때는 이 동발을 배에다가 넣고 완전히 엎드려서 가기 때문에 배밀이 작업이라고도 합니다. 탄광의 노동 작업들은 대체적으로 제일 먼저 흙을 캐내는 흙, 혹은 돌멩이를 캐내는 굴진 작업이 있고요. 그리고 탄이 나오게 되면 이제 석탄을 캐는 채탄 작업이 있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운반하는 운반 작업, 운반된 것을 골라내는 선탄 작업으로 구분되는데, 우리들이 흔히 광부라고 하면 채탄부와 굴진부를 이야기합니다. 저도 탄광에서 10년간 근무했었는데요. 저는 기계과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 광부이긴 한데 광업소 내에서는 광부라 안 불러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들 속에 가장 진짜 광부는 채탄부, 굴진부. 그런데 대중들에게 알려진 진짜 광부 이미지는 바로 석탄을 캐는 채탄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석탄이 산업에너지로서 가장 중요한 1960년대, 70년대, 80년대의 일입니다. 이 당시 광부들이나 탄광촌에서는 증산보국이라는 단어가 모두의 가슴 속에 박혀 있었습니다. 석탄을 캐면서 국가의 은혜를 갚고 국가에 충성하자는 단어였습니다. 이 증산보국을 위해서 광부들은 탄광에서 열심히 탄을 캤었는데요. 이 일은 일제강점기에서부터 출발되었습니다. 남한에 석탄이 생산되기 시작한 것은 1926년의 일이지만 강원도에서는 1935년부터의 일이었습니다. 이때 강제로 광부들을 징용해서 이들에게 노역을 시키며 광부들이 도망가지 않도록 미하리쇼라는 감시 초소를 놓고 감시까지 할 정도로 석탄은 중요한 에너지였습니다. 6.25 한국전쟁이 1950년부터 53년까지 진행이 되었죠. 이 전쟁 시기에도 광부들은 석탄을 캐면서 애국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쟁 이후 재건을 위해서 산업이 필요할 때 가장 중요한 이 에너지원을 캐기 위해 광부들이 바로 증산보국 활동에 나섰던 겁니다. 굴진이라는 작업은 석탄을 캐기 위해서 바로 중요한 전작업이죠. 이럴 때 빨리 굴진을 해서 석탄을 캐야 되겠다는 고속 굴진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석탄을 많이 캐지 않으면 광부들이 혼이 나기도 했는데요. 석탄을 캐러 들어가기 전에 군대에서나 있을 법한 얼차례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귀를 잡고 토끼띠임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심지어 초급 관리자들은 석탄 생산량이 적을 때는 정강이를 얻어 차이기도 하고 엉덩이에 메타작을 맞기도 했습니다. 그럴 정도로 석탄은 아주 중요한 작업으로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광부들은 우리는 산업역군 보람에 산다라거나 증산보국이라는 단어로 60년대, 70년대, 80년대가 진행되어 왔습니다.
탄광촌에서는 주로 일본식 용어를 쓰며 선산부를 사키야마, 후산부를 아도무키라고 불렀습니다. 이 숙련공은 들고 다니는 장비가 달랐습니다. 1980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작업 장비를 모두 집에서 들고 다녔는데요. 바로 톱과 도끼를 들고 다니는 분이 사키야마, 바로 숙련공이 되겠습니다. 이 숙련공이 된다는 것, 이 사키야마가 된다는 것은 아주 대단한 훈장처럼 자랑스럽게 여겼었는데요. 사키야마로 지정받는 그날을 톱도끼 받는 날이라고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광부들은 흙먼지, 탄먼지가 많이 나는 곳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광부들의 직업병인 진폐증에 걸렸습니다. 통계자료에 의하면 11년 이상 근무를 하면 절반 이상이 직업병에 걸리고요. 20년 이상 근무하면 75%가 넘는 광부들이 직업병에 걸렸습니다. 결국 갱내에서 일을 한다는 것은 직업병에 걸려서 고통을 오랫동안 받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진폐증에 걸리면 폐가 굳어가기 때문에 숨이 차고 기침이 납니다. 그런데 고치지 못하기 때문에 불치의 병이라고 하죠. 프로메테우스의 신화처럼 인간에게 유익한 불을 훔쳐주기 위해서 형벌을 받은 그 프로메테우스의 이야기처럼 광부들도 국가산업에너지에 화력 자원을 주기 위해서 직업병, 진폐증에 걸려서 고통을 받고 있으며 퇴직한 후에도 그들이 여전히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스포츠나 IT 업계에서는 스카우트 열풍이 일고 있지요. 아마 우리나라 최초의 스카우트라고 하면 저는 광부 스카우트라고 봅니다. 1980년대 인력이 귀해서, 특히 숙련 광부들이 귀해서 광부 스카우트 열풍이 일었습니다. 태백시의 영세광업소의 한 예를 든다면 추석 명절이 끝나면 25%의 광부가 돌아오지 않은 겁니다. 바로 다른 광업소의 스카우트가 된 것이죠. 광부 인력 구하기가 이렇게 힘들기 때문에 대도시에서는 광부 모집이라는 직업 소개소가 별도로 있었고요. 그리고 광업소 내에서는 다른 지역의 다른 광업소에 숙련 광부를 빼오면 수당을 높여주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귀한 광부들이 있었기에 우리의 석탄 산업은 발전될 수 있었을 겁니다. 탄광은 갱내에서 일을 하는 일이기 때문에 지반이 무너지는 막장 북락 혹은 낙반 사고가 절반을 차지했고요. 그 외에도 출수 사고, 이걸 물통 사고라고 부르는 사고가 있습니다. 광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고인데요. 갱내 지하에는 둥그런 공동이 있어서 그 안에 지하수 물이 가득 찹니다. 이 압력이 워낙 세기 때문에 굴진 혹은 채탄 과정에 물이 찬 이 벽을 건드리면 확 터지면서 쇳덩어리에 그 철로 혹은 탄을 쉬는 쇳덩어리에 탄차를 엿가락처럼 휘게 만드는 무서운 겁니다. 거기다가 물이 함유된 죽탄이기 때문에 물통 사고가 터지면 생존자가 거의 없기 때문에 위험한 사고라고 불리죠. 그 외 사고는 가스 폭발 사고인데요. 갱내는 메탄가스를 비롯해서 유해가스가 많이 차 있습니다. 이런 유해가스를 많이 함유한 탄광을 갑종탄광, 적게 함유한 것을 을종탄광이라고 부르는데요. 바로 갑종탄광에서는 갱내에서 화기가 있을 때는 폭발을 해서 아주 위험하게 만듭니다. 갱내에서는 이 유해가스가 있는 곳을 차단하기 위해서 차감기나 로코쇼벨 같은 갱내 작업 장비를 다룰 때 전기라든가 가스 같은 것을 활용하지 못합니다. 폭발 때문이죠. 갱내에서 기계 장비를 다루는 것은 압축시킨 공기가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광업소마다 압축시키는 대형 압축 기계가 있었고요. 이 압축기에서 나오는 웅웅 소리가 바로 탄광촌에서 3교대 내내 들려오는 소리였습니다. 1차 시에는 산업전사라는 호칭으로 국가에 충성하는 석탄을 캐면서 에너지 발전에 앞장선 광부, 채탄부, 굴진부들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70년대, 80년대를 빗대어 얘기한다면 연평균 175명이 사망을 했고 광부들의 절반 이상이 진폐증에 걸리는 이 직업병을 안고 살아갈 정도로 위험을 스스로 알면서도 국가의 에너지를 위해서 막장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때 한국이 세계 최고의 경제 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한강의 기적을 일으킨 것은 바로 석탄 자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들 스스로 삶을 희생하면서 우리 경제 발전을 일으킨 광부들의 삶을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